작업 과정이나 그런 거부터 해서 예, 자세하게 인생 얘기 풀어주시듯이 얘기해서 예, 정말 좋았어요.
여행을 하면서 이런 여행을 했던 건 처음인 것 같고 늘 어떤 관광지에 가기 바빴지 누군가 이렇게 이야기를 들은 거는 처음인 것 같아서 그게 제일 좋았고요. 인터뷰하는 모든 분들이 다 되게 진심으로 자기 삶에 대해서도 많이 얘기해 주시고
겨우 이걸로 포기하기는 너무 어렸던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여러모로 인상 깊은 인터뷰였던 것 같아요.
인터뷰하시고 만난 분들이 다 자기 직업을 사랑하시고 정말 하고 싶은 걸 하면서 하시는 것 같아서 부럽기도 했고,
우리가 만난 분들은 그리고 우리가 가본 곳들은 다 누가 온 힘을 다해서 해낸 거나 아니면 만나는 것들이었잖아요. 나도 좀 그래야 되지 않을까?
파주에 오랜만에 갔고 예전에 일하던 분들을 만났고
인테리어 사무실에 간 게 제일 그게 기억에 남았어요. 처음 딱 들어간 순간 분위기부터가 너무 되게 멋있었고 또 하나는 공포영화 본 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 <laughs>
딱 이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 장면에 막 응 우는 거 이렇게
너무 열심히 울었어.
카페를 갔다가 나오는 길에 하늘이 엄청 예뻤는데 엄청 하늘도 파랗고 높고 그래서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.
춘천.
나는 한마디까지는 아니고 미래에 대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준 좋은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. 와.
예술적인 부분만이 아니라 좀 여러 방면에서 많이 배운 것 같아요. 깊이, 뜻깊이. 그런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.
뭔가 인터뷰에 대해서 막 사실 그렇게 막 커다란 생각을 안 하고 갔는데 예, 인터뷰를 하면서 여행을 하는 걸 처음 해봐서 네, 그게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좀 사이좋게 다들 잘 지낸 것 같고 그리고 여러 이야기들도 들을 수 있고 네, 그래도 여유롭게 할 수 있는 여행에서 되게 좋았습니다.
와.
여행이 여유롭게 진행돼서 마음이 편했고 인터뷰 하신 분들도 다 좋은 말씀 해주셔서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. 재밌었어요.
저는 굉장히 재밌게 잘 다녀온 것 같고 앞으로 볼 버스킹 굉장히 기대하고 있고 이 조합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저는 네, 굉장히 만족스럽고 선생님한테 너무 감사합니다.
반 이상이 아기 모둠이었지만 <laughs> 새로운 멤버들과 이렇게 친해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아서 좋고 어쨌든 끝나고 나면은 우리는 이제 인터뷰 편집을 시작을 해야 돼. 다음 멋있는 그 결과물의 영상으로 이렇게 완성하자.
그렇죠. 좋습니다.
와, 뭔가 내가 아쉬워.
난 제일 좋은 걸, 난 제일 좋은 걸, 난 제일 좋은 걸.